한국경제신문 공식 페이스북 팬페이지 개설을 앞두고 있습니다. 신문 독자 및 페이스북 이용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한국에서도 이제 페이스북을 쓰는 사용자가 오백만 명을 넘었다고 하죠. 어, 특히 또 페이스북은 우리 젊은 층을 중심으로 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한국경제신문이 어, 팬페이지를 어, 개통을 계기로 어, 젊은 분들한테 더욱더 다가갈 수 있는 이런 친근한 매체로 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점에서 어, 저희들도 무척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 팬페이지를 통해서 저희가 어, 어, 젊은 분들의 어, 기업에 대한 이해라든지 또 많은 정보를 전달하며 어, 언론으로서의 역할을 어, 더 잘 해나가겠습니다.
언론사 씨이오이시기에 앞서 삼십 년 가까이 기자 생활을 해오신 언론인이십니다. 기자직을 꿈꾸는 많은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기자로서의 소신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자는 정말 어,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회의 잘못된 부분에 대한 지적을 통해서 어, 사회가 바르게 나갈 수 있도록 하는데 일조할 수도 있고, 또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아름다운 일들, 미담 이런 소식들을 전함으로써 우리 사회가 정이 넘치는 더 풍요로운 사회로 만들 수 있는 이런 역할도 기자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이 기자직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도전해 주기를 지금도 바라고 있습니다. 아, 기자는, 음, 저는 기자 생활을 하면서, 어, 취재원에 대해서, 어, 늘 공손한 태도를 가지려고, 어, 노력을 했습니다. 흔히 기자로서 가질 수 있는, 어, 또 기자에 대한 어떤 편견을 가진 분들도 있지요. 어, 흔히 뭐 건방질 수도 있고, 어, 또 기자로서, 어, 부담을 느끼는 분들도 많고 하기, 하지만은, 어, 저는 그동안 제가 기자 생활을 하면서, 어, 취재원은 곧 나의 고객이라는 이런 생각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도 저는 후배들에게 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기자 위에 사람이 없고 기자 밑에 사람도 없다. 기자는 중요한 전달자일 뿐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취재원에 대해서는, 어, 적절한 예의를 갖춰야 한다고 후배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기자 생활이, 어, 때로는 고달프지만은, 어, 그 고달픔보다는 보람이 훨씬 많다는 이야기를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습니다.
예, 한국경제신문이 정론 경제지로 전문적이고 그 깊이가 있지만 덜, 그 젊은 독자들이 느끼기에 다소 보수적인 느낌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씨이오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런 평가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아시다시피 저희 신문의 사신은 민주와 민주시장경제 창달입니다. 저희가 가장 어, 중요하게 신문을 만드는 기본 어, 관점으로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민주주의에 부합되는가, 그리고 시장경제에 부합되는가입니다. 물론 시장경제라고 해서 어, 시장경제도 어, 따뜻한 시장경제로 어, 최근에 여러 가지 시장경제에 대한 개념이 바뀌고 있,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시장경제의 기본은 어, 어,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어떤 정파에는 결코 어, 휘둘리지 않습니다. 어떤 정당을 지지하거나 뭐 이런 건 없습니다만은 여야를 할 것 없이 저희가 앞으로 우리 국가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가장, 가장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하는 시장경제에 대한 원칙은 저희가 지켜나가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주변에서 때때로 이제 보수적으로 보는 이런 시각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저희들, 저희 신문을 열심히 보시는 분은 압니다. 저희가 시장경제에 충실하지 어떤 변화와 어떤 역동을 싫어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다면 저희 신문을 보는 분들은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수제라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하는 데 대해서 저는 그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언론 미디어 시장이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씨이오로서 많은 고민이 있으실 듯 한데요.
음,
한국경제신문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혹은 변화할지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예, 예. 정말 변화는 우리 신문의 화두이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계열사 사장들과 같이 회의를 하면서 끝없이 변화해야 된다. 변화하지 않으면 우리는 죽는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 변화는 우선 신문에서 나타나야, 신문의 내용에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은 다소 딱딱하다는 인상을 그동안 많이 주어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저희 신문을 한번 보십시오. 한국신문은 최근에 많이 변했습니다. 편집 스타일도 바뀌고 더 컬러풀해지고 더 내용도 유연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변화를 저희는 끊임없이 추구를 할 것이며, 어, 우리가 변하는 노력은 우리가 뭐 오늘뿐만 아니고 내일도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변화를 어, 끝없이 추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뉴미디어에 대한 변화도 저희들이 굉장히 열성적으로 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국내 언론사 최초로 어, 아이패드 뉴스 어플리케이션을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방대한 마켓 데이터도 함께 저희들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페이스북 팬페이지의 오픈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저희들 변화를 여러분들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신문을 열심히 보시면 저희가 어떻게 변하는지, 저희 신문이 변하는 게 아니고 우리 나라가 어떻게 변하는지, 세계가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 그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